신청곡을 해주셨습니다. 대전부르스. 안정혜인가요? 안정혜 씨인가? 잘 있거라 나는 간다. 남자 키는 아마이너로 나오고 여자 키가 D 마이너로 나오는데 여자 키로 하는 게 좀 좋을 것 같아요. 테너래도 이거는 여자 노래로 그냥 잘 있거라 이거보다 조금 세게 잘 있거라 나는 간다 해서 지금 여자 키로 오늘 연주를 해드리겠습니다. 여자 키에서 한 키 낮췄나? 여자 키면 조금 높은 듯하고 키 따갑단 말이야. 한 키만 낮으면은 조금 키 덜 따고면서 표현력이 좀 좋은 것 같아서 여자 키에서 한 키 내리는 연주를 해드리겠습니다. 아, 이거는 노래를 할까? <laughs> 자, 일단 남자 키로 노래를 먼저 한번 해보겠습니다. 남자 키가 이게 아마이너인데? 어? 남자 키가 아마이너인데? 이건데? 남자 키가 이건데? 야, 노래 한번 해볼게요. 아, 이거 신청하신 분이 앞에 그 치읓자 들어가, 들어가시는 분이야. 신청하신 분이 성함은 안 밝힐게요. 그분께서 신청하셨는데 이게 애드립도 그렇게 많지 않고 하는 법이 그렇게 유달리 달리 하는 그런 곡은 아닌데 한번 신청을 했으니까 저 나름대로 C 마이너로 올려드리겠습니다. 노래는 그냥 남자끼리 한번 해보고. 자, 이거라 나는 간다. 이별의 마을도 없이 떠나가는 새벽열차 대천발 영시 오십 분 세상은 잠이 들어 고요한 이 밤 나만이 소리치며 울 줄이야. 아, 붙잡아도 소리치는 목포행 완행열차.
대충 해봤는데요. 그렇죠? 여기서 이제 반음도 나오고 으앙 으앙 땡기는 데 있고, 최고 고음이 에, 아마이너로 해서 솔까지 나오니까 남자 음역대는 괜찮고, 이제 우리는 연주는 자 남자 키에서 하나 하나 올리고 둘 올리고 셋, 셋 키만 올리시자고. 이렇게 해서 이제 이거 분석을 하시자고요. 우리 이걸로 테너로 이걸로 할 거니까 D 마이너로 자, 자, 조금 늦게 당겨도 되잖아. 조금 길게 자 당긴 거 약간 이끌어 나는 간다 나 잘 이끌어. 어찌가? 그러면 어디 갔어? 아, 잘 이끌어 어, 나는 간다. 이별의 마을도 없이, 이별의 마을도 돕, 돕, 이별의 마을도 도에서 한번 꺾었네. 도 없이 떠나가는 새벽열차 대천발 영시 오십 분 분 해도 되고 우훈 여기 슬 하나 안 쳤으니까 우훈 한 번 더 불어도 되지. 세상은 잠이 들어. 여기가 이제 비코러스요. 그죠? 앞에도 이걸 세게 불었지만 또 A, B, C지만 앞에가 부드럽고 중간이 울부짖고, 그게 아니라 이거는 앞에가 세고 중간에서 약간 처지고 그런 것도 있죠. 끝에서 올라가고. 비코러스야. 대전발령 오십 분 세상은 잠이 들어 고요한 이 밤. 부드럽지. 고요하고 고요하고 나만이 뿌리치며 울 줄이야 울 줄이야. 줄에서 한번 꺾어보시죠. 노래가 꺾어지니까. 나만이 소리치며 울 줄이야. 꺾어봤어. 아하하 최고 고며 붙잡아도 뿌리치는 싹 죽이고 목포행 완행 열차와 목포행 완행 행 어, 당기고 싶은데 도시합이네. 목포행 완행 할 때 완행 당기고 싶어. 열차 샤 하고 블루스 음악에서 이, 이런 여기에서도 그 블루노트 음계 한번 살짝 넣어도 돼요. 내가 한번 넣어볼게. 어색하면 빼시면 되고, 나도 어색하면 빼야지. 근데 요런 데서도 블루 음계 넣어도 별로 상관없을 것 같아요. 자, 제가 연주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네. 아, 에헤, 이게 테이프를 붙였는데도 뭐 그 귀에서 빠져. 어, 어, 어? 덜을 당겼나. 아이, 하여튼 참 어수룩해. 진짜 어수룩해. 요거 걸리지 말라고 테이프를 이렇게 붙여서 붙였는데 그것도 더 걸리네. 아? 잠깐만. 그런 거, 요 그런 거 이제 저 블루 음계지. 근데 제가 목소리는 이렇게 어, 리버브를 안 넣고 요 나팔 소리만 리버브를 넣은 거는 좀 듣기 좋으시라고 잠시라도. 이 나팔 이게 원래 가, 가, 가르칠 때는 이거 안 하는 게 원칙인데, 근데 듣는 순간이라도 내 소리가 좀 좋으려고 에, 저 에코하고 저 리버브 넣은 거니까 그렇게 그냥 들어주세요. 딴 사람 것도 내가 가끔 봐야지. 그래서 가끔 이렇게 보면은 에코도 안 넣고 이렇게 아주 정확하게 가르치고 아주 보기도 좋게 아주 탁탁탁 진행이 됐는데 나는 좀 어, 모자라 어수룩하고 그러니까 그렇게 이해를 하시고, 어, 이 에코 넣은 것도 이렇게 조금 이해를 해주세요. 못 보는 사람이 이런 거를 좀 컴프라이즈를 해야지. 자, 연주하겠습니다. 조금 당겨 올리시자고.
한번 설명 좀 해볼게요. 잘 있거라. 바로 해도 되는데 당겨 올리는 거 있죠. 짧은 것도 말고, 짧은 거는 이거보다 그냥 조금 반박 정도 당기나 좀 긴 밴딩으로 써도 괜찮을 것 같아서 좀 말씀드린 것 같아요. 좀 긴 밴딩으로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빰바바바밤 약간 비브라토 들어가고 무정하게 뭐요? 이별의 말도 없이 떠나가는 늘 어, 약간 꺾었어. 여기 노래에서 꺾었으니까 <coughs> 여기서 또 피, 미, 미파미를 꺾은 거지. 그냥 어차피 레 미레인데 레 미파미레 이러고 요 미파미를 얼른 꺾은 거죠. 그죠? 크게 하지 마. 아하, 들어가는 데가 별로 안 좋다. 여기서 블루음계를 그냥 한번 싹 넣어볼게요. 여기가 이제 어디 보면 비코러스 넘어오는 거잖아. 이게 조금 여덟 박만 있으면 좋은데 네 박 넘어가네. 한번 여기서도 넣어서 괜찮을 것 같은데. 블루음계. 아하, 저음도 했고 고음도 한번 해볼까요? 띠라리라리라. 요거 맞잖아. 따라리리 따라라. 실음계. 저, 저 전에 한번 저 설명드렸어요. 그 블루음계 내려가는 거, 순차적으로 내려가는 거, 그걸 고음으로 한번 해볼게요.
느, 약간 고음으로 하면 잡아먹는 느낌이 있어서 그냥 저음으로 하는 것도 괜찮고 고음도 괜찮아. 고음도 괜찮고. 세상은 잠이 들어. 요거 미파미 꺾었습니다. 아니야. 어, 꺾을 데 없는데. 아, 요거 요거 저거를 아, 저 고음으로 고음으로 블루음계가 내려오는데 소리를 약간 죽여보시자고. 괜찮아요? 이건 나도 모르게 그냥 차 하면서 비브라토가 들어갔네. 공식이 없다고 그랬는데 내가 하고 싶어서 그런 거니까 뒤로 쭉 빼고 여기서 비브라토 해도 되고 상관없어요. 자, 마음에 안 드셔도 조금 이해, 마음에 안 드셔도 이해를 하셔야 돼. 그렇죠? 애드립 같은 건 없고 그냥 볼륨계 한번 넣어봤습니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 절, 이 절 같이.
이거 끝날 때 소리가 좀 컸어요. 여기 D 마이너 나인이라고 그랬잖아. 아, 요거 잠깐만 설명할게요. 어째 끝난 거야? 예? 목포행 완행 열차 하고 식스음도 해보고 나인음도 한번 해보시자고요. 식스 코드 나인인데 식스 코드 한번 해볼게요. 레파라 시음은 식스음이잖아. 그렇게 벗어나지 않죠. 예? 나인음은 코드 된 대로 한번 나 적어볼게요. 나인음으로 미를 하면 되잖아. 어, 역시 또 여기선 나인음이 더 어울리는 것 같으네. 기타가 나인을 쳐줘서 그런지. 근데 식스음으로 끝나도 되고 나인음으로 끝나도 되고 별로 상관없어. 식스음으로 한다고 해서 벗어나는 것도 없고 나인음 안 해줘도 되고. 여기서 나인 했으니까 나인음도 넣어줬다 이거지. 노래하는 식으로 이렇게 해봤는데 그 치읓자 들어가는 선생님께서 마음이 드셨나 모르겠네. 이렇게 노래를 먼저 저리 끌어 나는 간다, 이걸 먼저 이렇게 크게 몸에다 노래하면서 이렇게 막 몸을 탁 털어놓고 어느 정도 스케일이 되면 노래를 하시면은 조금 뭐라고나 조금 감정 이 삽입이 조금 잘 되는 것 같아. 그래서 노래하고 하시는 것도 어떻게 보면 괜찮아요. 자, 미약하나마 미 미약 실력이 모자란 거 보고 뭐라고 그래? 미력하나마? 미력, 미약하나마. 미약은 아닌데 모자르나마. <laughs> 조금 좋게 봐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앞에 치읓자 들어가는 선생님, 예. 또 기회 되면 또 제가 또 모셔드릴게. 예, 답글 주세요. 감사합니다. 오늘은 대전 부르스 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